비켜 비켜! 그만 가야 돼. 아, 이러면 본전치기인가? 음, 좋아요. 빨리빨리 갑시다. 아, 개고생해서 한 판 이기니까 다음 판에 바로 보상해주네.
비션아, 나 좀 살려주라. 트롤 새끼들 너무 많은 것 같다. 제발. 오늘은 비션이의 뽀송뽀송한 목소리로 회복해야겠다. 히히.
웬마 왜 자꾸 비션이라 그래. 러러가 누구야, 러러가. 아, 얘구나. 러러는 잘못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
어디 갔어?
어, 잠깐만. 가만히 있어야겠다. 어씨, 초기화 될 뻔했네. 아, 까비야. 사람들 진짜 어쩔 사람들이네 진짜. 아, 놈이네. 저 뽀삐는 근데 동선이 뭐 어떻게 된 거지? 칼부 먹고 우리 블루 들어왔네. 양아치 같은 놈. 아니, 내가 블루 시작이었으면 어떻게 하려고 근데 저렇게 했지? 풀캠을 위에서부터 할 수도 있잖아. 아씨, 눈깔이 보이나 보지 그냥 맵이 그냥. 어, 얘 돈 왜 이렇게 안 줘? 망했어? 나이스, 개꿀. 어, 어. 아이고 씨. 좀 갈길 걸 그랬네. 일 인 구항엔 좀 아까워가지고. 어, 뭐야, 화공탱이야?
안녕하세요.
아이씨, 아이.
어?
어? 아, 말파 개쓸모없어 진짜. 아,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. 수고링. 야야야, 진짜 사일러스 말파궁 뺏는 거 조심해. 어, 아직 쿨이었나 보다. 어, 나이스. 아! 아, 이게 어떻게 닿냐고. 이길만하다, 야수. 아니, 화공탱 새끼가 왜 이렇게 센 거야. 내가 못 큰 것도 아닌데 진짜. 아, 드래곤 때 써야겠다. 바드궁 빼게. 아니, 근데 나 죽어? 너가 죽어. 어? 으아! 겨우 살았는데 이거를. 노궁 노궁. 이번에는 잡았다 개새끼. 죽여버려. 궁 다 꽂아버려 그냥. 새끼 잡는 데는 낄 필요가 없어. 아, 죽여버려. 궁 다 꽂아버려 그냥. 아, 새끼 잡는 데는 낄 필요가 없어. 아! <laughs> 또 이렇게 죽냐?
<laughs> 존나 셉니다. 바론 바론. 누구, 누구 하던데? 누가 보고 있는 거야? 괜찮아. 애쉬궁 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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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요. 이번에는 궁사 안 들었네. 무난한 원딜. 아, 애쉬 근데 레벨 개잘 컸는데? 레벨 뭐야? 뭐야 이 안정감. 바로 바로 아칼리한테 개같이 사망. 아, 존나 열받아. 내가 너 진짜 무조건 잡을 거야 내가.
Fast as fuck, boy. Real fast as fuck. Come get some. I don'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was. How fast as fuck, boy.
천천히 하던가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지마 진짜. 개같이 달려오는 것 봐. 세 번은 안 당하지. <laughs> 아, 통했구나. 어, 씨, 메자이 다 채우겠는데? 와, 씨, 나 졸라 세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씨, 그냥 궁을 쓰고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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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으, 야, 야, 잘못했다, 잘못했다. 어, 나도 아니 이게 그 쫄렸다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진짜.
아, 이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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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추했는데. 아, 한 번만 봐줄까? 아이씨. 어. 이지. 아, 아이씨. 이렇게 잘했는데 이렇게 멋진 장면이 안 나오냐. 아, 아니 방구를 몇 번 끼는 거야. 아니 아칼리가 너무 무서워. 아칼리한테 죽을까봐. 아, 좋다 좋다. 아, 이거 다이애나가 효자요. 승률 기가 막혀. 아씨, 오늘 빅토르만 아니었으면. 아씨, 이리가 두 번이나 걸렸어. 아니 빅토르 나쁘지 않았는데. 유튜브 다 다이애나라고? 아, 진짜 다이애나로 맨날 이겨가지고 다이애나밖에 올릴 게 없나봐. 에이씨, 딴 걸로도 좀 이겨야 되는데. 에이씨, 맨날 이